안녕하세요. 더존 아이큐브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부가세신고서 세금계산서 매출세액이 오차 허용범위 초과 오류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오류는 부가세신고서 1번 항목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작성된 매출세액이 오차 허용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 발생합니다. 오차 허용 범위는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대한 공급가액의 10%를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5,000원입니다. 공급가액이 10만원이라면 10만원의 10%인 만원을 기준으로 매출세액의 오차 허용 범위는 5,000원 이상 15,000원 이하입니다. 작성된 세액이 5,000원 미만이거나 15,000원을 초과하는 경우 오류가 발생합니다. 세금계산서합계표, 매입매출장 등 관련 메뉴의 금액을 대조하여 세액이 공급가액의 10%로 입력되지 않은 전표를 찾아 전표 입력에서 수정 후 세금계산서합계표, 부가세신고서를 다시 불러오기 하여 1번 항목에 반영된 매출세액이 오차 허용 범위에 해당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부가세신고서에서 수기로 입력했거나 부속명세서 반영했던 데이터 등은 불러오기를 진행하면 초기화되니 이후 다시 작성하여 신고서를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